안녕하세요. 네. 동물 어려운 동물 도와주기 삼 탄입니다. 어려운 동물, 아니 삼 탄 아니, 아 삼 탄. 어. 찍는 건 삼 탄인데 이게 올라가는 거 제가 한 번에 올릴 거거든요. 몇 탄이라고 제목이 다, 다르게 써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그냥 봐주세요. 그리고 스킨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왜냐면 저번에 이 두 개는 스킨을 그 스티브가 되었거든요. 렉이 걸려서. 이번 거는 렉이 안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동물을 벌써 네 마리나 구해줬거든요. 침이 없는 이상한 머리였습니다. 이 미친. 저번에 실수로 저번에 다음화였을 수도 이 다음화였을 수도 있고 마지막 거일 수도 있는데 몰라. 일단 최대한 맞추, 맞춰서 해볼게요. 그럼 일단 사슴, 암컷 사슴이랑 치타 같죠? 아, 표범이네. 음. 임팔라네. 임팔라가 뭐지? 표범, 서식지, 아프리카 덤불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도 보셨듯이
Grasslands.
안 할 겁니다.
They support the greatest populations of large animals.
안 볼 거야. 뭐야? 기사이들로 아, 저기까지 가라.
Not this time.
어, 진짜. 아니, 뭐라고? 암바사가 어딨어?
이것도 뭔가 그 이상한 새... 나 뭐 했다고? 야, 나 뭐 했다고? 어? 안 보여. 아니, 잘 안 보인다고. 아, 이게 소리를 줄이면서 가는 거구나. 아, 이래 또 소리를 듣네. 내가 아, 이게, 아, 이게 아까 말했던 그 나무. 암바사가 어디 있는데요? 근데 암바사가 어디 있어? 가만히 있는 게 그건가 봐. 중간중간 이렇게 가만히 멈춰줘야 되네. 아, 저기다. 야, 저기 아래 있나 보다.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덮치면 되나 보다. 안 봤어, 얼굴, 얼굴. 안 봤어, 얼굴이 없는데?
Mission accomplished.
아, 뭐야? 어, 이건 보자. 이건 보자. 뭔가 재밌을 것 같아. 덮쳐가지고.
Leopards will go to astonishing lengths to succeed.
아, 뭐야? 아, 잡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어이없네. 그 표범도 이렇게 있고. 자, 이제 안바사겠죠? 안바사! 미키스 친구! 안바사! 임팔라. 어. 나 왜 자꾸 안바사, 안바사 이러고 있지? 임팔라인데. 아, 누가 안바사래. 진짜 어이없네.
They support the greatest concentrations of large animals that are found anywhere on the planet.
뭔 내용인지 알아요? 주제를 볼게. 산을 잡으면서 꽃을 먹으세요. 아이콘이죠. 꽃인가? 표범. 느낌 빨간색. 빨리 돼. 아니, 꽃이 뭔데요? 꽃이 뭐임? 이건가? 꽃이 뭔데? 위에 빨간색 바가 차오른대, 표범이. 그리고 먹는 이 아이템으로 꽃을 먹으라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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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꽃이구나. 음흠. 아, 이렇게 몇 개 꽃을 이렇게 뜨면은 표범은 이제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거죠. 아, 근데 왜 나무 아래에만 있어, 이게? 그거 달려지지도 않아. 저건 뭐지? 뭐지, 이건? <laughs> 이건 뭐지? 아, <laughs> 아, 이거, 이거 뜨지 좀 마! 저 나무에 표범이 있다. 저 나무에 가면 안 돼.
뭐지, 이 나무는? 썩었다. 나무가 썩었어. 어떡해. 뭐야. 소시지 나온 거 어디야? 설마. 꼭 저기에서만 꽃을 먹어야 되는 거야? 안 달려져. 아니, 이런 동물들은 달려, 달릴 수 있잖아. 어디 이 자식이. 어? 귀중하고 멋진 이 사슴에게 말이야. 어이가 없네. 예의를 갖추거라. 멋지고 우하 우한 사슴한테 말이야. 와, 표범 허접. 와, 진짜 완전 허접. 와, 꽃 네 개밖에, 네 개만 더 먹으면 돼. 표범 완전 허접. 음. 아, 잠깐만. 여기 내가 탄 나무 아니야? 아까 내가 표범, 표범하면서 탄 나무 아니야, 여기? 아니, 초식동물들은 대부분 달리기가 빠르잖아요. 얘 왜 이렇게 느려요? 난 잘 알고 있지. 아, 아, 그딴 걸 한다 해서 나한테 뭘 할 수 있지. 멍청한 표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하하! 표범 자식 멍청하구만.
To succeed on these equatorial grasslands, you must be adaptable and sometimes brave.
아까 여기서 표범 이렇게 뛰어내려. 자, 이제 끝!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어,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큐! 야!